병음은 중국어의 한자를 읽기 위한 발음 기호로 성모 스물한 개와 운모 서른여섯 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성모란 한국어의 자음 발음에 해당하는 발음으로 총 스물한 개의 발음이 있으며 발음의 특징은 대부분 알파벳 발음과 비슷합니다. 운모는 한국어의 모음 발음에 해당하는 발음으로 가장 윗줄의 여섯 개 발음을 대표 운모라고 부르며 두 번째 줄 발음부터는 이 발음을 두 개에서 세 개 연이어 발음하면 됩니다. 운모 마지막 글자 N, R, 엔지는 한국어의 받침과 같은 역할을 합니다. 중국어의 병음은 성모와 운모를 합쳐서 하나의 글자를 만들고 발음합니다. 예를 들어 B 발음과 A 발음을 합치면 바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럼 다른 발음의 조합도 몇 가지 연습해 볼까요? 지금부터 발음을 듣고 따라 읽어주세요.
波、坡、摸、佛、的、特、呢、了、咯、科、呵、鸡、七、西、支、吃、诗、日、兹、呲、斯。
병음이 어렵게 느껴지시나요? 한톡학습은 처음부터 어려운 발음 읽기를 연습하기보다 소리를 듣고 문장을 따라 암기하여 발음에 익숙해지도록 하고 있습니다. 기본 발음이 익숙해진 후에는 병음 읽기도 어렵지 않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